불과 이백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환경 문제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은 그때까지 집을 지은 소재는 전부 다 그 나무라든지 돌이었습니다. 흙, 흙, 흙이고 때로는 저 아프리카처럼 저, 어, 소똥이라든지 그런 걸 이용하기도 했습니다만 결국은, 어, 자연에서 오는 걸로 집을 지었어요. 이거는 사람들이 살다가 왜 사람들이 사라졌을까요? 그러다가 나중에 수백 년 후에 우리가 발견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도시 내부 잃어버린 도시가 많아요. 내륙 쪽에 보면은 그 잃어버린 도시들이 왜 잃어버렸겠습니까? 인류한테 왜 그 도시들이 없어졌을까요? 그 이유가 뭘까요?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나무가 없어요. 물은 있습니다. 물은 있는데 나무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지역에 나무가 없어서 저 도시도 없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건축은 지금 이제까지 말씀드렸듯이 건축은 에너지와 뗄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, 우리는 인류는 에너지와 우리가 살아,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현실이에요.